1280만 도민의 행복과 희망찬 경기도를 위해 열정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기도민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공동대응 마련에 힘썼으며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살기 좋은 경기도를 만들고자 합니다. 도민의 애로사항을 귀담아 듣고 소외된 이들의 고충을 가슴으로 들었습니다. 사람 중심, 민생 중심 의회, 1280만 도민의 행복, 경기도의회가 함께합니다.
다음은 강득구 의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장 강득구입니다. 예. 동영상을 보니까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예. 우리 경기도의회 개원 59주년 기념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우리 신현태 의정회 회장님 포함해서 선배 의원님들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경기도의회가 올해 전 59년입니다. 예. 경기도의회 역사는 어떻게 보면 경기도 발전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합니다. 1956년 45명으로 출발했습니다. 그 경기도의회가 현재 128명의 정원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광역의회가 됐습니다. 예. 이번 제9대 의회에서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최초로 연정을 하면서 더욱더 전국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이처럼 발전하고 위상이 커질 수 있었던 것은 우리 1280만 도민의 뜻을 잘 받들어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 동료 의원 여러분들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경기도의회의 발전처럼 지방의회의 역사는 곧 지방자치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방자치는 외적으로는 많이 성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환경이 참 열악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21세기입니다. 더 이상 과거처럼 획일적인 정책, 중앙 집권적인 통제로 국가를 운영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대한민국의 지방정부가 더 많은 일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역의 다양성, 자주성, 창의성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합니다. 중앙정부가 모든 일을 다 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역할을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외교, 국방, 통상 등은 중앙정부에서 하고, 그리고 국민의 생활과 밀접한 부분은 지방정부가 자율적으로 책임감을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됩니다. 지방정부에 더 많은 권한과 책임이 주어질 때 제대로 된 지방자치, 그리고 온전한 지방분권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실질적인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토대가 됐을 때 저는 지방의회가 또 경기도의회가 주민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도의회는 지방분권을 향한 그 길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흔히 경기도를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얼굴이 바로 경기도입니다. 제9대 경기도의회는 의회 민주주의의 모범을 보이면서 대한민국 지방의회의 표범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람 중심, 민생 중심이라는 큰 가치의 틀에서 도민 행복을 최우선에 두는 의정 활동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우리 여러분께서도 우리 경기도의회가 도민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아낌없는 애정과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남경필 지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강득구 의장님, 천동현 김희의 부의장님, 김현삼, 이승철 대표님, 그리고 경기도의회 의원님 여러분, 올해는 경기도의회가 개헌한 지 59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1280만 경기도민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어제 이 교육감님의 초청에 의해서 어제 퇴임하시는 교장 선생님, 교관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들 이렇게 퇴임식에 가서 훈포장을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교육감님과 도지사가 함께 이 선생님들께 훈포장 수여를 해드렸습니다. 참 좋은 자리였고요. 우리 경기도는 많은 일이 있지만 또 많은 사고가 있지만 그때마다 슬기롭게 문제를 헤쳐가고 있습니다. 메르스 사태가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도와 도의회, 교육청, 그리고 우리 민간 의료계가 모두 힘을 합해서 이 경기도형 방역 네트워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에서 가장 잘했다는 평을 들었고, 이 모델이 사실은 대한민국 전체의 스탠다드가 이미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정말 뜻깊었던 것은 스탠다드를 만들었다는 것과 함께 우리가 그것을 하는 과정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우리는 도민들과 소통하라, 통합하라 하는 그러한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정말 빠르게 발전하는 사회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더욱더 소통하고 통합해야 합니다. 그리고 열려야 합니다. 앞으로 경기도정의 방향 앞으로 설명드리겠지만 열려있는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내는 플랫폼, 열린 플랫폼이 경기도정의 방향이 될 테고, 그 기본에는 도와 의회와 교육청이 함께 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경기도와 경기도의회는 사상 처음으로 여야 정책 합의를 이뤘고요. 연정의 역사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도지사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 부지사가 매일 소통하고 협력하고 있습니다. 메르스 위기 과정 속에서 극대화되었습니다. 얼마나 이 협력이 중요한지, 또 집행부와 도의회가 이 권위와 역할을 나눠 가지면서 또 하나로 합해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 강득구 의장님 솔선수범해 보여주고 계시고 모든 의원님들이 협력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이것을 제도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와주셨습니다만 이찬열 새정치민주연합 도당위원장님과 우리 여야의 의원님들의 협력하에 이 정부조직법 개편안을 조만간 정기국회에 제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뭐 그냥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아, 무슨 이 어려울 때 부지사 수를 늘리느냐, 이렇게 그냥 한마디로 비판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이 국회의원 정수를 이렇게 확대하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효율적인 이 권력을 분산하는 차원에서 이 부지사의 정원을 필요한 아주 가장 소수를 늘리고 그것을 여야가 협력하는 그러한 전문적인 전문가들이 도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열어가는 것. 이것은 오히려 낭비가 아니라 메르스 극복 과정에서 보여줬듯이 훨씬 더 재원과 또 이 행정의 효율 극대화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번 정기국회 내에 이것을 통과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절반의 일자리를 지난 1년 동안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협력에 의해서 경기도가 만들어냈습니다. 일자리 만드는 것 바로 최고의 복지이고 최고의 경제 정책이라는 생각입니다. 대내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사회 안전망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광복 70주년, 분단 70주년. 진정한 광복은 분단의 극복이어야 합니다. 이번 이 연천 포격 도발 사건에서 보았듯이 아직도 불안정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이, 우리 정치권이 모두 마음을 하나로 합할 때 우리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관계가 앞으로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경기도가 그 중심에 서서 남북 통일 시대를 준비하고 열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마음과 정책과 힘을 합쳐 나갈 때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도정의 역사, 의회의 역사를 써 내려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재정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경기도의회 개원 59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들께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경기도민의 행복한 삶과 경기도 발전을 위해 걸어오신 경기도의회의 지난 세월을 기억하면서 뜻깊은 개원 기념행사를 경기교육 가족과 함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강득구 의장님, 김유임 부의장님, 천동현 부의장님, 그리고 김현삼 대표님, 이승철 대표님, 그리고 여러 위원장님들과 의원님들, 정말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마음 깊은 뜻으로 전해 올립니다. 사실 그동안 교육자치라고 하는 비교적 짧은 기간이었습니다만 이 교육자치가 오늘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은 전적으로 경기도의회의 여러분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혁신교육과 경기교육의 자치교육을 위해서 그동안 성원해 주신 남경필 도지사님을 비롯해서 신현태 의정회 회장님, 그리고 그동안 역대 의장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유관기관장님, 언론인 여러분들의 도우심 속에서 오늘에 이르렀다고 마음속 깊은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경기도의회는 1280만 도민의 꿈과 희망의 산실입니다. 사람 중심, 민생 중심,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전개하면서 행정자치와 교육자치의 발전을 견인해 주셨습니다. 특히 경기도 학생들이 타시도 학생들에 비해 차별받고 있는 전국 최하위의 교육비와 누리과정비 부담에 따른 경기도 교육재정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 가시기 위해서 동참해 주신 경기도의회 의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특별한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우리 의원님들의 그 뜻을 받들어 학생 중심, 현장 중심, 경기 혁신 교육으로 학생 중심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는 교육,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는 책임 교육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강득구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경기도의회가 1280만 사람 중심 경기도민의 행복한 삶과 민생 중심 복지를 위해 헌신해 왔듯이 경기교육은 앞으로 더욱더 학원 정상화를 위해서 매진해 갈 것입니다. 교육은 희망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희망은 바로 학생 자신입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꿈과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학교와 마을, 지역과 경기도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학생들이 우리의 꿈이며 경기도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경기 혁신교육은 바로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찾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잘할 수 있는 것, 잘하는 것을 찾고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들의 잠재력을 일깨워주는 것, 그것이 경기교육이 이루고자 하는 길입니다. 경기도 교육감으로 취임한 지 이제 1년 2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경기교육은 원칙을 지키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 원칙의 핵심은 지방자치의 정신에서 교육자치의 정신을 실현하라고 한 것입니다. 교육자치는 국가지도의 주도의 교육으로부터 그 지역의 교육적 특성을 살려내고 학생 하나하나의 소중한 미래를 자치와 자율로 만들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앞으로도 지방 행정자치와 교육자치가 서로 협력하기 위해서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 경기도의회와 경기도교육청이 힘을 합하여 경기교육의 희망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무엇보다 학교 현장이 학교 민주주의의 기반 아래 자치와 자율이 정착되어야 할 것입니다. 학교 민주주의를 통해 자치와 자율의 학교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학생, 학부모, 교직원이 참여하여 자율과 자치의 학교 민주주의가 실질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강득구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처음처럼 산다는 것은 수많은 처음을 만들어가는 끊임없는 시작이라고 합니다. 그 처음을 경기도의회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교육자치를 책임진 교육감으로서 경기도의회가 추구하는 그 의정 활동의 정신을 따라 소통과 상생, 협력의 정신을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 경기교육 발전을 경기도의회와 경기도교육청이 함께 만들어가는 길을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명록에 축하의 말씀을 쓰면서 민의의 대변, 경기의 희망 이렇게 적었습니다. 정말로 민의의 대변, 그 민의를 실천하는 것이 경기의 희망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 60주년, 100주년을 향해 가면서 제9대 경기도의회가 그 기반을 새롭게 만들어 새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경기도의회의 무궁한 발전과 의원님 여러분 모두의 앞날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강득구 의장님을 비롯한 김희윤 부의장님, 천동현 부의장님, 또 김현삼 대표님, 이승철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오면서 정말 날씨는 왜 이렇게 좋은지, 또 여기 와서 애국가를 제창하다 보니까 왜 목소리는 또 그리 확 튀어서 애국가가 잘 나오는지 그걸 제가 오늘 느꼈습니다. 그 와서 보니까 또 수원의 경기도에서 각 역할을 막중하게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고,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은 그러면서도 흘러가는 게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저력이고 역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부족한 점 많지만 그런 아쉬운 점이 다 해결이 돼가면서 또 미흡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굴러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은 우리 경기도 의회에서부터도 시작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서로 일이 다른데 그 일의 다름을 차이가 있음을 이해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우리 선출직에 계신 분들이 해 주셔야 될 일이고, 또 우리 경기도가 아까 남경필 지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연정이 잘 되어가고 있다고 저도 봅니다. 저는 애초에 연정을 반대했던 사람인데 왜 새정치민주연합이 의원수가 많은데 연정이 왜 필요하냐, 이런 마음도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남경필 지사님의 순수성이라든가 또 우리 연정이라는 것이 꼭 무슨 이 정책 자랑하는 것보다도 결국의 목표는 경기도민이 얼마나 행복해질 수 있느냐가 연정의 핵심이라고 보기 때문에 연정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이기우 부지사님 고생이 많으신데 여기서 저 중간에 위치하셔갖고 중요한 것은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여기 6대 경기도 의원을 하고 이제 얼추 떠난 지 한 10년이 돼가는데 남경필 지사님이 경기도의회를 존중하는 만큼 연정은 확실히 성숙하게 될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규 부지사님이 여기 계시다고 이규 부지사님하고 둘이만 속닥속닥 해갖고 이게 연정 잘 안 될 겁니다. 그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육감님도 계시고 경기도의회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만큼 연정은 더 성숙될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